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입니다. 드디어 사월달이 시작되었네요. 어, 일 년에 사분의 일이 지나갔네요. 어, 오늘은 아침 긍정확언 십삼 일째입니다. 아, 오늘은 모르는 것이 많아질 때 성장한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 좀 해볼까 합니다. 어떤 인간에게는 아는 분야가 있고 모르는 분야도 있다. 그런데 그게 세 가지로 나뉜다. 첫째, 존재하는 것을 알고 있고 그 내용도 아는 것이다. 예를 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다. 우리는 지구가 존재함을 알고 물론 지구에 대해서 완벽하게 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 안다. 둘째, 존재하는 줄은 아는데 내용을 모르는 것이다. 달이 그렇다. 우리 매일 달을 보면서 달이 존재하는 줄은 알지만 그 안에 물이 있는지 생명체는 존재하는지 전혀 알지 못한다. 셋째, 존재하는 자체를 모르는 것이다. 우리 눈에 보이는 별을 제외한 어디에 얼마나 있는지도 모르는 별들이 그렇다. 하나 더 있다. 내가 지금까지 얘기한 것 말고 또 뭔가가 있다. 그게 바로 모른다는 것 자체를 모르는 것이다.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아는 것이 많아진다. 동시에 그만큼 모르는 것도 많아진다. 왜냐하면 책을 읽기 전에는 존재 자체를 몰랐던 분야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깨닫기 때문이다. 책을 읽을수록 모르는 게 많아진다. 점점 벽이 높아지고 커진다. 이걸 언제 다 알아가지? 읽을수록 더 모르겠는데 독서가 인생에 도움이 되려면 몇십 년, 몇십 년은 걸리는 거 아니야? 차라리 이 시간에 다른 걸 배우는 게 낫지 않나? 아, 그렇지 않다. 독서를 시작하면 그 순간부터 인생에 도움이 된다. 그 고민은 발전하고 있다는 증거다. 조바심이 나고 걱정되면서 계속 책을 읽어보라. 임계점을 뚫을 때까지. 임계점이란 그런 것이다. 두려움을 주고 서두르게 만들고 불가능할 것처럼 느끼게 한다. 그 순간을 참고 묵묵히 꾸준히 반복하면 임계점을 반드시 돌파할 수 있다. 어느 분야든 임계점을 뚫을 수 있는 최고의 비결은 꾸준함이다. 꾸준함은 믿음에서 나온다. 이렇게 계속하면 반드시 성과가 나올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
책을 읽을수록 나는 모르는 게 더 많아졌다. 그런데 아는 게, 아는 게 많은 것보다 모르는 게 많은 내가 더 좋다. 모르는 게 많을수록 알고 싶어지는 욕구가 커지기 때문이다. 이런 욕구를 나는 죽는 날까지 행복하게 살게 하는 힘이라는 걸 나는 안다. 여러분, 모르는 게 많을수록 우리는 성장하는 것은 당연한 거죠. 네, 경계해야 될 것은 내가 모르는 것, 모른다는 것 자체를 모른다는 것이죠. 어, 우리가 성장하면서 가장 우리한테 유익하고 행복을 주는 것은 독서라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어, 많은 볼거리, 영상 매체들이 넘쳐나는 이 세상에서 독서를 한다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 우리는 꾸준한, 꾸준하게 노력하다 보면 임계점을 뚫을 수 있을 것입니다. 독서도 어, 처음부터 많은 양을 하기보다는 하루에 십 쪽이라도 매일 읽는 습관을 들이다 보면 어느 순간에 우리의 뇌는 아, 나는 책을 읽는 사람이구나 라고 우리 뇌가 인정해 줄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지루함과 아, 힘듦을 어, 이겨내고 묵묵히 앉아서 독서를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봅니다. 우리가 독서를 통해서 정말 세상에는 다양한 많은 것들이 존재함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많은 그 존재해 있는 이 우주의 많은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독서를 통해서 좋은 것들은 어? 내가 취해서 내 습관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한 뼘 한 뼘 성장하는 그런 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길만이 우리가 매일 매순간 행복하게 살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고, 결국은 그 목표를 성취해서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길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어, 하루에 십 쪽이라도 독서를 할 수 있는 그런 하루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게 불가능한 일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독서와 글쓰기를, 글쓰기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며 매일 실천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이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쓰고 외쳤더니 최고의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매일 문의는 넘쳐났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전 세계로 수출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예약 손님들로 가득 찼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구하려 애쓰는 곳에 썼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모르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뭐, 내가 모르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게 가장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입니다. 독서를 통해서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급함, 조급한 마음을 버리셔야 됩니다. 하루에 십 쪽이라도 매일 독서를 해서 우리의 뇌가 아, 포기를 할 수 있도록, 저 친구는 매일 책을 읽는 친구구나. 그래, 내버려 두자. 그 순간을 뚫어야만이 우리는 지루하지 않고 매일매일 책을, 책을 읽는 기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책을 통해서 모르는 것을 하나하나 알아갈 때 우리는 진정 순간순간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어, 발전된 매일 성장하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하루에 십 쪽씩 독서를 통해서, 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저의 모든 에너지를 담아 드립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십 쪽씩 독서를 할 수 있습니다. 십 쪽씩 독서를 통해서 어느 순간에 책 한 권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렇듯 매일 모-, 모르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알아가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많은 것들을 책을 통해서 읽고 생각하고, 그래서 좋은 것들은 내가 가져가고, 그래서 성장하는 나를 나로 발전시킬 수 있는 힘을 가득 담아 드립니다.